생생한 남구의 소리를 담은 Weekly 유엔남구 On Air 9월 첫째 주 소식입니다.
문현3동 새마을 작은 도서관 열려라 문고 오픈 기념 문화행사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부산광역시 남구는 새마을 작은 도서관을 복합문화공간 열려라 문고 공간조성 프로젝트를 올해 초 수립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문현3동 새마을 작은 도서관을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 체험 공간 조성 및 노트북 열람대와 충전식 독서대를 설치하여 쾌적한 도서관 환경으로 새 단장을 마쳤으며, 이를 기념하기 위하여 지난 9월 12일 문현3동 행정복지센터 2층 회의실에서 새마을 작은 도서관 열려라 문고 오픈 기념 문화행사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오은택 남구청장, 구의원, 새마을문고 동회장단 및 주민 등 80여 명이 참석하여 새롭게 단장한 작은 도서관의 개소를 축하했으며, 동문고 회원들이 직접 시를 쓰는 작문 강습과 시 낭송회가 열려 기존의 단순한 도서 대여 기능을 넘어선 새마을 작은 도서관의 새로운 문화의 장을 열었습니다. 오은택 남구청장은 이번 열려라 문고 사업을 통해 작은 도서관이 단순한 독서 공간을 넘어 주민들이 함께 어울리는 복합 문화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라며 앞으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새마을 작은 도서관 활성화를 적극 추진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자, 그럼 개막의 의미를 담은 멋진 퍼포먼스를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부산 남구는 지난 9월 13일 평화공원에서 열린 제3회 유엔 남구 청소년 축제가 많은 청소년과 지역 주민들의 참여 속에 성황리에 마무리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축제는 구청 개청 50주년을 기념해 청소년들이 주인공이 되는 무대로 마련되었으며 5개 분야 34개 프로그램이 다채롭게 진행되었습니다. 축제는 마술과 마임이 어우러진 개막 퍼포먼스로 화려하게 문을 열었고, 이어 치어리딩과 영어 뮤지컬, 태권도 시범, 다국적 합창 공연 등이 무대를 풍성하게 채웠습니다. 특히 청소년들의 열정과 끼를 발산한 청소년 끼 경연대회와 DJ 공연과 함께한 워터밤 파티, 그리고 50개의 미션을 수행하는 지구오락실 챌린지는 청소년뿐만 아니라 가족 관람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한 직업체험 부스, 기관 단체 홍보관, 보드게임과 미니 스포츠존, 플리마켓 등 다양한 체험과 전시 프로그램이 운영되어 청소년들의 진로 탐색과 가족 단위 여가 활동을 동시에 충족시켰습니다. 오은택 남구청장은 이번 행사가 청소년들의 꿈과 개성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는 무대가 되었을 뿐 아니라 구민 모두가 함께 즐기고 소통하는 화합의 장이 되었으며, 앞으로도 청소년 문화활동을 적극 지원하고 지역 공동체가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